18번 문제입니다. 자, y는 x분의 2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보죠. 무슨 그래프입니까 이거? 반비례죠. 자, 그럼 그래프의 형태가 어떻게 나타나죠? 이렇게 나타나죠. 자, 그러니까 한 쌍의 곡선이다. 맞죠? 자, 이게 양수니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 4분면하고 3, 4분면을 지난다. 맞죠? 자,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자, x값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 여기로 계속 늘어나요. 근데 y값은 이렇게 되죠. 줄어들잖아요. 증가합니까? 아니죠. 감소하죠. 그러니까 틀렸죠. 자, y는 x에 반비례한다. 그렇죠. 자, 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를 지난다. 넣어보면 되죠. x에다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분의 2니까 마이너스 2가 되잖아요. 식이 성립하니까 맞는 이야기죠. 자, 즉 옳지 않은 것 3번이 답이 되겠죠.